자, 보자. 여기가 빼기 삼 에이치로 리딩 돼야 되는 거 알겠지? 자, 한 번에 안 되니까 일단 이부터 없애고 생각하자. 그러면 분자 분모에 이분의 일을 일단 곱해가지고 일단 없애줘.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삼만 곱하면 된다 이거. 그러면 마이너스 공간이 없어서 여기다 적을게. 마이너스 삼을 또 곱해주면 되잖아 이렇게. 됐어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까지가 뭐가 되냐면 f prime a가 되잖아. 이해되나? 자, 그래서 f prime a가 되고 여기 마삼 곱해진 거 무시하지 말고, 됐니? 그 다음 여기 이분의 일 곱해졌잖아. 그것도 무시하면 안 되지. 요렇게 됐어? 자, 가 사다 이 얘기지. 즉 다시 적으면 요렇게 된다는 거지. 양변에 이거 옆으로 곱하면 답이지. 됐지? 이렇게.